어, 희한한 데가 있네? 순이네 밥상? 어우 씨. 한번 가볼까요? <laughs> 네.
순이네 밥상.
어, 자리가 뭔가 특이하다.
어디 앉을래? 여기?
뭔가 그 사람들의 시선을 피해서 먹는 느낌이야. 메뉴가 저렇게 있구나. 오. 자, 시키고 가요?
나도 사야 되는데.
뭐, 뭐, 뭐 땡겨요?
아, 담배도 사야 되는데. 오삼?
오삼? 아니면은 묵무침. 국물류는 또 안 땡, 안 될 거 아니야 지금.
오삼에
순두부찌개? 오삼의 순두부? 어, 가격이 안 비싸다 근데. 팔천 원 순두부.
안 보여.
순두부 팔천 원. 오삼이 이만 이천 원. 오삼이 비싸네. 오삼
야, 저봐. 이렇게 염탐하는 기분으로다가 내가 여기 숨어서 봐야 돼요.
이상해.
여기 부, 여기 여기 브금 그거 깔아라.
눌러줘야지, 눌러줘야지.
미션 임파서블 브금 깔아라.
이거 잘못 가면 콕 그 저작권 걸려가지고. 오삼불고기를 우선 시켰고요.
얘 남편도 있고 얘는 이제 얘도 치과 이제 이런 거 하고.
반찬은 일단 오찬 정도 해가지고 이렇게 나오는 것 같더라고요. 술은
참이슬이요.
얘는 참이슬이고 켈리 있나요?
참이슬 하나 했다가 캐...
아, 그럼 테라 주세요. 상관없어요. 네.
네, 테라
아, 아무 테라 주세요. 네, 상관없어요.
있는 있는 대로 먹어요 얘는.
테라랑 켈리 주시.
음.
아, 켈리란다.
어차피 어차피 섞으니까 상관없습니다.
응. 근데 저는 이제 요즘 약간 맛집 컨, 맛집 방송 찍는 게 아니라 그냥 먹으면서 헛소리 하는 걸 찍는 것 같아요.
따. 음식이 안 돌아가니까 카메라가 돌아요.
이걸 찍어야 되는데.
나 이걸 찍어야 되는데.
이 보면은 비하인드가 더 골 때리거든.
앞접시 좀 주세요.
따라다라따. 너무 가까이 갔죠? 뒤로 빠지고.
우선 술은 먹었으니까 안주로 오징어 한 점 먹어볼게요.
제일 멀리 오신 분
여기 여기 오징어.
도현 씨는 도현 씨는 원래 제일 멀리 오신 분 선물 주고 뭐 이거 하잖아.
언제 꺼?
근데 여기는 제일 멀리 오신 분 누구 누구
일단 오징어 볶음은 매콤한 게 맛있고 딱 간이 좋더라고요.
벤틀을 붙인다고?
어 둘이
호박도 좋아해서 한번 이제 먹어봤는데 이건 살짝 새콤한 감이 있더라고요.
양아치네. 존나 양아치네. 몇 시인지 알아요? 지금 다섯 시 사십일 분. 뭐 하는 거야?
젊은 거지.
와, 젊다.
그래서 아무튼 근데 진짜 재밌어.
소주 한 잔씩 따르고 나서 다시 이제 먹방 시작하려고 각 잡고 있습니다.
왜냐면 우리가 모든 끝나고 나서도 음악 틀면 우리 같이 춤췄거든?
이것저것 먹어보고 있는 제이크 씨인데요.
하이보이는 하이보이 다이어트.
반찬들은 그렇게 제 입맛에 안 맞더라고요.
아야, 나야.
어.
그래서 결국 그냥 오삼불고기만 열심히
무조건 해야 돼.
그거를 신랑 신부도 안, 안 빠지고 다 같이 하는 거야.
먹도록 하겠습니다. 이건 맛있거든요.
그 살짝 보여요.
오징어랑 고기랑 이렇게 올려놓은 거 보이시죠?
신나게 놀고 끝났는데 얘는 지금도 재밌는 게
넌 떠들어라. <laughs> 나는 이거 찍겠다.
그래, 얘는 그래. 어차피 이거 뮤트할 거니까. 음악, 음악, 딴 거 배경음악 하면 되니까. 네.
왜 난 안 돼?
그 주인 손 인식.
어.
뭐가 달라, 네 손이랑 내 손이랑.
손금이 다르지 않을까?
옌병 이게 손글로냐.
<laughs>
이거 무조건 넣어라. 연변 이게 소금을 넣냐. <laughs> 이거 너무 웃긴다.
음. 아 근데 이게 찍을 때만 되는데 이 형이 꺼지는 줄 알고 계속 하고 있는 게 너무 웃겨.
왜 안 되지?
아니, 촬영할 때만 된다니까?
촬영하고 있잖아.
그러니까 할 때만 돼요.
멈추는 건.
멈추는 게 안 돼.
아, 그걸 먼저 말했어야지.
그러니까 그걸 말했는데 형이 계속 이거 하고 있으니까 웃겨가지고 한 말 했죠. <laughs> 그럼 술 먹어요.
오늘 밥이 바보가 되었습니다.
지금 순간 영어 이름 밥이고 한국 이름 바보가 된 것 같았어.
그러니까.
그러니까 유튜브에 이런 거 쓴 거 재밌다니까.
그러니까 이거는 맛과 춤하고 상관없이 그냥 이거 그냥 날개그잖아. <laughs> 날개그.
근데 저는 이제 요즘 약간 맛집 컨, 맛집 방송 찍는 게 아니라 그냥 먹으면서 헛소리 하는 걸 찍는 것 같아요.
날개가 재밌는 거지.
그러니까 생각하지 못한 게 나오는 게 재밌어요, 보면.
그걸 내가 했다는 거잖아. 일단 너는 먹는 걸로는 조회수 안 오를 것 같고 춤이나 이런 일상의 바보들의 약간
아니 근데 춤도 얘가 그냥 춤을 올리면 안 되는 것 같고, 지난번에 얘가 올린 것 중에 매- 얘가 한 삼 주 동안 하나를 연습해갖고 그걸 한 게 있었거든. 근데 그게 확실히 그 처음과 마지, 다, 마지막이 다르긴 하더라고.
너 온필동이야.
물론 마지막이 뭐 엄청 좋았다는 건 아니야.
뭐?
다른 게 확
아이브?
음.
티가 나는 거야. 그게 되게 신기하더라고.
어이, 뭐가 신기해. 달라져야지 당연히.
난 잘 안 달라져.
그러니까
처음이랑 마지막.
아니, 안 달라지는 데 많아요.
응. 난 잘 안 달라. 그러니까 혼자 있는데 잘해주더라고.
좀만 더 잘 쳐 그럼 새끼야.
네. 잘 출게.
<laughs> 깨! 그래 깨! 윌, 윌비야.
잠깐만, 나 지금, 나 지금 반말 들은 것 같은데.
잘 줄게. 이렇게 <laughs> 여, 있는 거야. 너 몰랐어?
아, 살짝 흘러가듯이.
있었어. 어, 흘렀어.
묵음 처리.
어, 묵음 처리.
<laughs> 아까 그 형이 욕했을 때 삐 처리 나는 것처럼.
음, 맛있어요.
아, 따라하기 힘들다.
어.
다시 맛집 유튜버로 돌아와가지고 이번에는 어디 보자.
일, 걔 일부러 그러는 것 같아.
무생채를 한번 먹어보겠습니다.
일부러 그러는 것 같아. 원래는 잘하는데.
약간 새콤해요.
뭐.
다시 우산불고기나 먹어야겠다. 음, 맛있다.
그러니까 보다가
있어.
마지막 반찬으로 콩나물 한번 먹어볼게요.
했었는데 그때 그때 진짜 민주가 잘했어.
음, 콩나물 먹어보긴 했는데
그 민주가 그때 심지어 양가를 닦고 와가지고 내가
민주 있었으면 나도 있었을 거야.
쏘쏘하네요.
내가 먼저 연애하느라고 안 나왔.
그냥 저는 여기서는 오삼불고기만 먹어야 될 것 같습니다.
아니 그러니까 그때 그거 할 때
그때 아닐 텐데.
사장님, 소주 하나 주세요.
아,
하고 있었는데 그 다음 주까지 하고 그 다음 주엔 현민이가 안 나오고 그리고 그 다음 다음에 이제 그거 배러를 따로 다시 해서 이걸 할 거냐 물어보더라고. 그래서 어, 하고 싶다 이걸 다시 그 걔가 원래 원래 학원 강사도 했었고 이런 것도 많이 했었기 때문에 그런 걸 한 건데
아, 어. 니들은 떠들어라. 난 처먹겠다.
근데 거기 되게
야, 우리 어렸을 때, 나 이십 대 때 그 스타킹에 나왔던 사십 대 동방신기 보고서는 진짜 리스펙을 너무 했단 말이야.
네, 컨텐츠 떨어졌으니까. 네.
나는 사십 대 돼서도 춤을 춰야지? 이렇게 생각을 했지.
야, 형, 근데 나 요즘 느끼는 게 뭔지 알아? 사십 대 동방신기 해가지고 옛날에 어렸을 때 봤어, 나도. 보고 나서 우와, 사십 대 됐어도 그렇게 춤을 출 수 있구나 하고 딱 지금 나이 딱 들어, 둘러보니까 다 사십 대 동방신기인 거야.
음.
근데 심지어 더 많아, 나이가. 그러니까 뭐지?
아.
평균 연령이 올라갔나?
더 올라간다고. 올라가. 춤을 어떻게 춰가 아니라 나는 될 것 같아. 한, 한 세대가 지나면은 팔순에서도 공연을 할 수 있지 않을까 <laughs> 라는 생각이 들기는 해.
칠십인데 만약에 최신 아이돌의 춤을 춘다 이런 건 되게 애들이 와 할 것 같거든?
와지.
응.
그게 유튜브 각이지.
응. 나랑은 있니? 얘네들이 공통점이?
일단은 셋 다 똑같지.
사람이다.
새끼들아 잠깐만.
내가 보기에는 셋 다의 공통점은 알겠어.
야, 이 새끼들아.